내가 20살 때부터 이제 연습생 생활을 이제 막 시작을 했었어. 근데 그때는 이제 돈이 없으니까 항상 늦게 끝나는데 새벽 2시쯤 끝난 거야.
아이고, 안 돼, 안 돼.
근데 부모님한테 데리러 와달라고 얘기하기가 너무 죄송하니까 택시를 막 잡으려고 하는데 택시가 안 잡히는 거야. 2시간을 기다려도 안 잡히는 거야. 근데 저쪽에서 웬 택시가 이렇게 있는데 누가 봐도 거의 폐차일 듯한 느낌의 택시인데 왜 보통 앞에 이렇게 빈 차라고 보통 LED가 이렇게 뜨잖아. 근데 이게 다 나가 있어서 글씨조차 이렇게 형태도 못 알아볼 정도인 그런 차인 거야. 근데 그 차가 이렇게 찍 오더니 갑자기 타세요 이러는 거야, 다짜고짜 나한테. 그래서 어디 가세요라고 얘기도 안 하면서 아, 저 어디 어디 아파트 가는데요 라고 얘기했더니 5,000원에 갈게요 이러시는 거야.
그치?
근데 보통 그게 10,000원 훨씬 넘는 거리인데 5,000원에 간다는 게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심지어 심야였는데. 그래서 아, 아니 안 탈게요 그냥 이랬어. 무서우니까. 그랬더니 아, 타라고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안 탈래요 이랬어.
와.
그랬더니 갑자기 아, 타라고 이러는 거야. 아, 타라고 이러는 거야.
야, 욕을 다 했는데 그냥.
욕까지 재현할 필요.
아니.
진짜 그랬었거든.
타라고.
아, 타라고 이러는 거야.
야, 나라야, 야, 네가 누구한테 타라고 얘기한 것 같은데 그 정도면?
안 해도 돼. 아, 그래갖고 뭐
야,
내가
울고 욕하고는 뭐.
너무 무서우니까 거기 그 도로가 진짜 사람이 거의 안 다녔거든. 그래서 내가 아, 아니에요.
뛰어야지.
그래서 부모님 오신다고 그랬더니 미친 이러면서 갑자기 미친년이 이러면서 갑자기 찍 올리면서 갑자기 부릉하고 출발하는데 이게 차가 뒤에 뒷 번호판이 이렇게 있잖아.
그지, 그지.
근데 그게 청테이프로 이렇게 가려져 있는 거야.
오, 씨.
어머, 야, 씨, 뭐야.
그래서 그걸 보고 내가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큰일 날 뻔했다.
그래서 집 어떻게 갔어?
그래서 다시 아빠한테 전화해가지고 울면서
아유.
처음부터 12시.
진작에 전화지 이러면
처음부터 연습 2시에 끝나고 아빠한테 전화지 그랬니.
진작에 전화했으면은 그런 일도
근데 나라 입장에서는 그거지. 연습생 하는데 이제 부모님한테까지 이렇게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았던 거지.
피해 안 주려고. 야. 진짜 악마를 보았다 영화 그거 같다.
오, 그러니까 그 택시.
어디까지 가세요? 최민식 아저씨가 딱 타잖아. 근데 그 상황 파악하고
그 택시도 범죄자들이잖아. 난 저런 때가 있어. 이제 예전에 밤에 뭐 조용한 데 골목 같은 데 이제 뭐 끝나고 가거나 가면은 나는 한 이 정도면 앞에 여성분이 이제 걸어가고 있어. 그러면은 뒤에서 막 고민을 해. 야, 이거 저 사람 기분이 어떨지 너무 알겠는 거야.
괜히 미안해서 그지?
그래서 내가 괜히 뭐가 미안하잖아. 이 사람 얼마나 불안하겠어. 뒤돌아보면 괜히 내가 진짜 나쁜 사람.
맞아.
그래서 여기서 막 생각을 해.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전화하는 척 해야겠다고 막 전화해서 막 이러고 아니면은 막 내가
그러다가 벨 울리면은 더 나쁜 놈 되는 거야.
그러면 벨 울리면 완전 진짜 나쁜 사람 같고.
진짜 되게 고맙다 근데.
난 그런 일이 너무 많으니까 막 비 오잖아. 그럼 일부러 막 장우산 들고 다니고 괜히 뒤에 누가 있으면 무섭잖아. 그러니까 괜히 막 아, 씨, 아, 막 이러면서 아, 씨, 아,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막 괜히 막 센 척하고 막 아, 씨, 이러면서 아, 막 이러.
무섭지. 야, 너무 세.
지금 야, 나라야 지금 방금 아이 그러지 않아?
야, 너 욕을 다 하네.
욕이 입에 쫙 달라붙는데 붙었어. 욕을 잘하는데.
아, 진짜 욕 갈란다, 욕 갈라.
자, 다음 문제.
이제 나의 두 번째 질문이야. 내가 연예인이 된 후에 우리 엄마가 나한테 진지하게 하신 말씀이 있어.
정답 나라야 통장 엄마한테 맡겨.
어, 그런 얘기했어. 그치만 땡.
나라야, 너는 연기를 해야 해.
땡. 보통 부모님들이 애기들한테 많이 물어보잖아.
정답! 너 혹시 방송에서 누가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물어보면 무조건 엄마가 좋다고 얘기해.
아, 비슷한데.
아, 나라야, 너 방송에서 누구 닮았냐고 그러면 엄마 닮았다고 얘기해.
그래, 이거야. 정답.
정답!
야, 100% 이거야.
생각을 1도 안 하고 있었을 텐데.
실룩실룩.
어머니도 엄청 미인이시구나.
아.
아니지, 엄마를 안 닮은 거 아니야?
나? 나 아빠 붕어빵이야.
그러니까 엄마가.
난 반대인데. 넌 어디 가서 누가 물어보면 절대 아무도 닮았다고.
지금 근데 너 누굴 닮은 거야?
순심이. 근데 왜 그런 말씀을 하신 거야, 어머니께서?
아, 원래는 난 엄마 닮은 것 같아 라고 얘기하면 우리 엄마가 되게 아니야, 넌 아빠 닮았어 라고 했었어, 어렸을 때도.
아버지께서 미남이시니까.
그랬는데 어느 순간 이제 내가 연예인이 되고 나서 TV에 많이 노출이 되고 사람들이 많이 예쁘다 예쁘다 이렇게 해주시니까 엄마가 갑자기 조용히 안방으로 부르더니 있잖아, 나중에 어디 방송이나 누구 닮았는지 물어보면 그냥 엄마 닮았다고 이제 얘기해.
갑자기.
갑자기. 그래서 내가 왜 갑자기? 이랬더니 그냥 엄마 닮았다고 해 이러는 거야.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좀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나랑 같이 외출할 때 옷 같은 것도 되게 신경을 쓰고 그리고 사진도 찍고 엄마 이거 너무 잘 나왔다 이러면서 SNS에 올리자 이러는 거야.
어머니께서.
그래서 내가 엄마 SNS? 이렇게 얘기하면 아니 너 SNS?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어머니께서 완전 신세대시네.
올리라고.
그게 되게 뭔가 뿌듯하고 그냥 자랑스러우셨어.
그러니까.
주희는
딸이 얼마나 자랑스럽겠어.
주희는 누구 닮았어? 아빠 닮았어? 엄마 닮았어?
나 할머니 닮았어.
아, 그랬구나. 내 예상을 한 번도 비슷하게 간 적이 없어요.
원래 그래서 격세 유전이라고 그래.
진짜야, 진짜.
한테 이렇게 건너서.
내가 볼 때 주희는 이따가 주희 문제 내면 못 맞히겠어. 주희랑은
아니야, 내 거 쉬워.
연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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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연우야.
퀴즈 낼게.
내 방.
내가 학창 시절에 1년 넘게 짝사랑했던 선배가 있었는데 그래, 이다빈 때 내가 짝사랑했던 선배가 있었는데 그 선배랑 결국 사귀게 됐거든?
와, 이다빈 시절.
근데 내가 어떻게 해서 사귈 수 있었을까?
정답! 역시 사귀려면 이거지.
확신을 가지고.
이게 형, 그 선배를 사귀기 위해서 너가 이제 네 친구들을 푼 거야.
뭔데?
야, 밤에 골목에 저 선배가 나타나면 니들이 어이, 혼자야? 어이, 돈 좀 줘봐. 그때 네가 딱 나타나서 이 자식들 선배 피해요! 이러면서 딱.
아니야,
이거 완전 그냥 먹히잖아요, 형님.
아니야. 나는 약간 독단적으로 행동했어.
독단적으로.
남의 도움 따위 받지 않아.
학교 이렇게 교실에서 교탁에서 너 나 좋아하지? 그럼 나랑 사겨.
아니 그 방송만이었는데 방송을 통해가지고 좋아한다고 고백을 해버렸나?
그런 느낌인데 내가 힌트를 하나 더 줄게. 이건 형님들 중에 상민이랑 영철이랑 희철이만 가능해.
뭐야, 셋이 공통점이 너무 없는데?
SNS에 올렸어. 내가 좋아한다고. 그냥 SNS에.
아, 정답!
비슷한데.
SNS에 내 남자친구라고 그냥 올렸어.
오, 정답이야. 정답이야.
세대가 다르니까.
처진 어깨를.
좋아하는 거랑 사귀는 건 다르니까.
나 좀 알려줘봐.
세대가 다르니까.
어떤 게 다른 거지?
그러니까 이미 사귄다고 올린 거야.
그러니까 올리면은 그 선배도 연우가 마음에 드니까 SNS 팔로우일 거 아니야.
내 남자친구라고.
그러니까 본 거지.
내가 그 선배를 1년 동안 쫓아다녔는데 근데
아.
왜 안 만나줬대?
그니까 그래서 내가 너무 답답한 거지. 어떻게 사람이 1년을 쫓아다녔는데 안 만나지?
몇 학년 때?
쫓아만 다녔나 보지.
고등학교 1학년.
그러면 어릴 때도 아닌데.
좋아한다고 표현을 했어.
엄청 표현해. 진짜 쫓아다녔어. 나도 지치잖아. 그래서 전화를 했어. 아니 선배는 내가 이 정도 했는데도 왜 나한테 좋다고 표현을 안 해주냐고. 그랬더니 그 선배가 나는 너가 나한테 장난을 치는 것 같았대. 알고 보니까 그 선배도 날 좋아하는데 고백을 못했던 거야. 그래서 내가 SNS에 내가 누구랑 연애 중이라고 상태를 올릴 수 있는 게 있었어.
아, 얼굴책?
어, 얼굴책에.
얼굴책.
그래서 내가 그걸 이용해가지고 그냥 올려버렸어. 그 다음 날부터 이제 응, 사귀기 시작했지.
사귀었어?
얼마 만났어?
3개월?
사귀기 시작하면 뭐야, 그게?
길게 만났네.
3개월.
근데
난 3개월이 제일 길었었단 말이야.
왜 헤어졌냐고. 특별한 이유가 있어?
혼자 오래 좋아하잖아. 그럼 환상이 생기잖아.
아, 그래.
그게 금방 깨지더라고.
아.
그때 이후로 한 번도 남자친구 사귀어본 적이 없어, 그럼?
한 번 있어. 있는데 거의 차였어.
왜?
몰라, 그냥 영화 보자고 해놓고 안 나오던데.
야! 너 영철이 형이랑 똑같이 차인 거야.
나도 안 나오던데? 나 오늘 만나기로 했는데 갑자기 감기 몸살 걸렸다고.
야, 근데 네가 시간이랑 장소 까먹은 거 아니야?
시간이랑 안 나와.
아니야.
그리고 헤어진 거야, 바로?
비겁하다.
그리고 그 내가 말했어. 나 불쌍하게 하지 말고 그냥 나오지 말고 이제 그만하자 하고 그냥 영화 재밌게 봤어.
혼자?
응.
근데 엄청 재밌었어. 평점 5점 줬을걸?
10점 만점.
그 와중에 평점.
5점 만점에.
아, 그 영화 그거 들어가서 사이트 들어가서.
근데 연우 언니는 좀 특이한 게 손에 핸드폰이랑 립스틱을 들고 있어. 립스틱을 사용하잖아? 그럼 핸드폰을 떨어뜨려.
어, 그런 사람 있어. 이거.
아, 한꺼번에 못하는 사람 있어.
그리고 언니가 왼손 오른손 이게
지연이도 껌 씹으면서 못 걸어.
거짓말하지 마. 아니, 껌 씹어서.
아니, 껌 씹으면서 걷지를 못해. 아니, 진짜.
형, 고양이도 아니, 고양이가 등에 테이프
껌을 항상 앉아있을 때 씹어. 진짜. 한 번에 두 가지를 자기는 못한대. 그래서 걸으려면 걷든가 껌을 씹으려면.
말도 안 돼. 그러면 노래하면서 춤은 어떻게 춰?
그거는 이제 연습 춤 엄청난 그러니까 본인이 본인 입으로 얘기한 거야.
아니, 상민이 형 말 반대로 연우나 지연 누나 말고 나 같은 경우는 뭐 너도 그래 한 번에 한 가지 일만 못해. 그러니까 한 번에 하나에만 집중을 못해서 컴퓨터 할 때도 휴대폰 게임 해야 되지, 컴퓨터 게임 해야지, 그러면서 노래해야 되지, 그러면서 메시지 보내야지 이렇게 안 하면은 불안해.
또 그런 사람들이 있어.
이렇게 처져 있어.
니도 특이하고 그것도.
그것도 특이하다.
보라도 누구 짝사랑한 적 있냐?
나 학생 때, 난 중학생 때인데 처음 누군가를 그렇게 되게 좋아해봤다? 결국에 그 친구랑 안 됐어. 근데 그러고 나서 그 뒤로 내가 먼저 막 좋아지는 사람이 안 생기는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약간.
중학교 때고 나라는?
나는 첫사랑이 나는 유치원 때였어.
아, 여기는 미안한데 저 고등학교 이후 얘기만 우리가.
기억도 안 난다. 야.
첫 뽀뽀를 유치원 때 했는데?
에이, 그거는 다 얘기했다.
미치아 가동 때는 안 돼.
그런 거는 우리가 쳐주질 않아요.
주희 얘기 들어보자. 주희는.
주희는 저기 은행나무 밑에서.
왜 나한테 안 물어보나 했어. <laughs> 괜히 속상할 뻔했잖아.
주희 인기 많았잖아.
그러니까 너는 근데 이제 성인 돼서 연애해본 적 없지?
뭔 소리야?
이제 20살인데?
나는 한 번도 내가 먼저 대시해본 적 없어. 나는 한 번도 내가 차여본 적도 없어.
많이 만났나 봐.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어디 애들이야?
안 사귀어봤다.
아니야. 고등학교 올라와서.
아 진짜 남자가 먼저 난 사귀자 그랬어?
인기가 많았나 보다.
그래서 사귀었어? 어? 사귀었냐고.
그지?
야, 너 지금 이야기 쓰는 거 아니야? 너 왜 생각을 하냐?
너 약간 친구들, 야, 너 지어내고 그러면 안 돼.
주희야. 야, 너! 이 녀석아!
아, 왜 그래? 그냥 넘어가자.
야, 아니, 너가 얘기해준다며.
야, 교제한 적이 없으면 없다고 얘기해도 돼.
아, 있어.
너가 첫사랑 얘기해준다며.
야, 이게 뭐 자존심 이거 저거 세울 문제가 아니야.
첫사랑 얘기해봐, 주희야.
나는 근데 고등학교 때 있어.
목소리가 너 약간 주장 냄새가 나.
세 번 있어, 세 번.
얘 뻥이야.
왜?
아니, 너무 계속.
너 약간
이름 뭐야? 야, 주희가 계속.
없었대, 없었대.
이름이 안 해?
그러면 데이트할 때 어떻게 해?
나는 데이트 안 해. 나는 데이트 안 해.
너 거짓말하면 안 돼. 너 방송 와가지고 거짓말하면 안 돼. 주희야.
아, 주희 너무 귀여워.
뭐야?
이름 얘기해봐.
이름 얘기해.
이름 하나 써.
얘기해봐.
야, 여기 써봐.
주희야.
하나, 이름 써봐. 빨리.
미안해.
이름 써봐 빨리.
아, 주희 아니, 왜냐면
이름 이름 써봐 빨리 여기.
아니, 나는 그냥 좋아했어.
그런 양평이 청정연애.
자, 그러면 우리 주희 문제 맞추자. 맞춰보자. 주희 한번 맞춰보자.
라스트 주희. 귀엽다 주희야. 아.
자, 주희 문제 힘내서 맞출게.
그래. 요즘 난 심각한 고민이 생겼어. 그게 뭘까?
정답! 주희가 너무 잘 나가서 솔로를 하고 싶어.
아니야.
정답! 내가 무대에서 막 이거를 계속 해야 될까? 춤을 이 춤을?
아니야.
누가 나한테 주희한테 고백을 했어. 그 고백을 받아줄까 말까 고민하고 있어.
아, 뭐야?
반대야. 정답 반대. 주희가 그동안 고백만 받았는데 이제 드디어 좋아하는 사람이 사랑에 빠졌어.
동료 연예인, 동료 연예인.
가수야.
Falling in love.
아니야, 난 먼저 좋아하지 않는다니까.
근데 데이트는 안 해봤다며.
그리고 세 명 사귀었는데 누군지를 모르겠어.
아니야.
내가 네 마음 잘 알아.
모르겠어.
정답. 검은 머리로 다시 염색할까? 그런 고민 아닐까?
살짝 비슷해.
아니, 내가 볼 때는 근데 솔직히 가운데 그 뿌염 해야 될 것 같아. 너무 이게 돼가지고 뿌염을 해 하든지.
저게 또 저 패션이잖아요.
아, 저게 안 하는 게.
맨날 탈색해서 머리가 너무 아파서 계속 내가 탈색을 해야 할까?
아니야.
정답!
아니야, 비슷했어. 근데 완전 비슷했어.
내가 이렇게 탈색을 하다가 탈모가 오면 어쩌지?
정답이야!
네, 왜냐면 저 고통 알아.
나는 희철이가
내가 그랬거든. 지금 많이 좋아졌어.
왜냐면 옛날에 호동이가 그 우리 그 저 그때 벌칙으로 했잖아.
아, 그 빨간색.
그래.
빨간색 파란색. 한번 나는 그런 그 정도로 아픈 줄 몰랐어.
완전 아파.
살이 완전 타들어가더구만.
맞아, 진짜.
그리고 주희처럼 이 정도 빨려면 최소 네다섯 번 해야 될 거야,
아파.
맞아.
탈색.
나는 탈색을 4번 하고도 더 했어. 이 머리색을 지금 한 3년 동안 하고 있거든.
계속 또 바꿨잖아, 너 알록달록.
맞아. 그래서 나는 지금 머리가 자라질 않아.
맞아.
이거를 머리를 말리면 머리카락이 막 날라가.
이게 끊어진다니까.
맞아, 맞아.
끊겨서 날라가.
그러면 되잖아.
개털처럼, 개털처럼.
검은색 머리로 활동하면 되잖아.
근데 또 내가 노란 머리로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으니까 나도 못 바꾸겠고 회사도
컨셉. 그래,
가발을 써 그냥 주희야. 가발 써도 예쁠 것 같은데 머리를 한번 좀 짧게 깎고.
근데 형, 그 맵시가 안 나지.
아니면 그 이거 스프레이 있잖아.
칼라 스프레이.
칼라 스프레이.
얘네 뿜뿜 치면은 다 흘러내릴걸?
검은 머리에는 칼라가 그렇게 저렇게 예쁘게 안 나.
찝찝하지, 그지?
두피 안 아파? 그럼 엄청 아프지?
근데 또 두피는 강해서
머리숱이 나 진짜 많았어. 그래서 미용실에서 염색할 때 염색약 많이 들고 그랬거든. 데뷔 초 때. 색깔 맨날 바꿨거든?
그때가 좋은 거야, 임마.
그거 알아? 아기 때 머리가 자랄 때 위로 자라는 거?
걸러뛰는
이렇게.
내가 그렇게 자랐어. 그리고 심지어 반곱슬이어서 맨날 머리가 삼각형 머리여서 애들한테 너 머리숱 왜 이렇게 많냐고 아줌마 같다고 그런 말을 들었는데 탈색을 하고 나니까 물에 젖은 개 마냥 맨날 이렇게
맞아. 축 처지고.
축 처지고 너무 볼품 없는 거야. 그래서 막 활동 안 할 때는 항상 머리를 묶거나 모자를 써야 돼.
근데 머리 많이 묶어도 안 좋아.
맞아 맞아.
모자 쓰는 거 어떻노?
모자 최악, 최악.
모자 진짜 안 좋아요.
모자 완전 최악.
벗어야겠다 이거.
안 좋아.
이게 안 좋다, 제일 안 좋다고.
머리 저녁에 머리 감고 머리 말리고 자야 되고.
맞아, 꼭 말리고.
맞아.
그리고 스트레스.
머리 두피가 전체 몸 건강에 중심이야.
그래 본인이 안 좋은 줄 알면서 또 이미지 때문에 계속 탈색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이돌의 고충이죠.
그래.
20대 겪어야 될 가수로서.
공짜가 없네. 다 통증이 따른다.
맞아요.
진짜
그래도 예쁠 수만 있다면. 맞아. 맞아.
아니 근데 굉장히 에너지 넘쳐 보이는데 아까 흥태서 잘하잖아.
응.
그런데도 이렇게 고충이 따르면 스트레스가 쌓이잖아.
응.
주희는 그걸 어떻게 풀어?
나는 자극적인 걸 좋아해서 매운 거, 귀 뚫기, 무서운 거 보기.
매운 거. 귀 많이 뚫었어?
이쪽에는 5개, 여기 8개.
근데 귀를 네가 뚫어?
뭐 내가 뚫어?
야, 귀 이렇게 만지면서 얼음으로 뚫는.
아니 나는
여기 눈썹 피어싱도 내가 했고.
그지?
아니야, 그냥 뚫는데 얼음 안 하고?
그냥
그냥 이거 그냥 뚫어도 돼. 드르륵 이렇게.
그냥? 마취하고
아니 안 하고.
그냥 얼음으로.
마취하고 뚫는다고.
그냥 이 순간이야. 그냥 툭 이렇게 하면.
어떻게?
두둑 그냥 이렇게 딱 잡고 여기 딱 해서
한번 해봐, 해보자.
아! 진짜 찌르다.
얘는 여기도 뚫었네. 이 오돌토돌한 여기 뭐지?
나도 뚫었어.
그 오돌뼈 여기.
여기 트라거스라고.
볼 수 있어?
안 뚫어?
여기? 여기는 밑에 3개, 여기 옆에 2개, 여기 위에 2개, 여기 하나. 나는 솔직히 이쪽 귀가 제일 이뻤어. 그 뚫은 그 모형이. 근데 연골이 없으니까.
왜 없어 연골이?
왜 없게 또?
아,
이게
코에 갔어. 응, 코에 갔어. 그래가지고
아, 연우가 옆에서 내가 연골이 왜 없어 했더니 연우가 코로 갔어. 연골이 모험을 떠났구나.
그러면 코에서 소리 들리는 거 아니야?
가끔 헷갈려.
코에서 소리 들리면 웃기겠다.
야, 그럼 이게 기파는 거야?
그치? 나는
그러면 여기서 귀지가 나오겠네?
무슨 소리야? 아니야 그거는.
아, 주희가 지금 밝힌 거야 코 수술했다고?
나는 이미 근데 밝혔었어.
난 그것도 몰랐는데 귀에 있는 걸 코로 가져간다고.
리나, 잘 때 눈 뜨고 자잖아.
리나
왜? 그래서 눈 감는 수술했어.
진짜?
눈 수술을 좀 이렇게 자꾸 하다 보면 눈이 안 감겨.
지연 누나도 그렇고 리나 누나도 그렇고 무슨 잘못이냐.
한이 많은가 보다.
채린아, 그 얘기 방송으로 나가도 돼?
우린 방송에서도 얘기해 이런 얘기를. 우리끼리.
그래.
두 번째 문제야. 중학교 때 버스 정류장에서 2시간 동안 울었던 적 있어. 왜일까?
정답. 이렇게 버스 정류장 기다리는데 버스가 지나가는데 내 발을 밟고 지나갔어.
앰뷸런스도 안 오고.
그럴 수 있겠다.
용문 전통이야?
시골이어서.
아, 엉덩이 없어?
버스비를 삥 뜯겼어.
연우한테.
나한테.
연우.
집에 가는 길을 모르겠어서.
아, 아니야. 그러면은 전철을 찾아서 전철을 탔겠지. 내가 첫 번째 힌트를 알려줄게. 서울로 가는 버스를 기다렸는데 내가 못 탔어.
정답! 서울 가서 오디션을 봐야 되는데 버스를 못 탔어. 그래가지고 거기서 엉엉 울었어.
아, 오디션이 아니야. 운 게 무슨 뭐가 그것 때문에 늦어서가 아니야.
아, 감동받은 거다. 아, 정답. 버스가 지나갔는데 못 타서 너무 속상한데 남자친구가 싹 온 거야. 자전거 끌고.
오.
오늘 출발하면 내일 아침에 도착할 거야. 너무 가슴이.
아니야. 그 자리에서 혼자 울었어.
정답! 그거 버스 이렇게 지나가면서 꾸정물 같은 거 옷에 다 튀겨가지고 탈 수가 없었던 거야.
맞다.
너무 예쁘게 하고 나왔는데.
아, 근데 오디션을 보러 가야 되고.
아니야.
정답.
나는 묻었어도 호 이러고 탔어.
정답. 슬픈 얘기다. 자, 이제 오디션에 합격을 했어. 그래서 숙소로 가야 돼. 양평을 떠나야 돼. 집을 떠나야 돼. 근데 여길 떠나기가 너무 싫은 거야. 이곳을 떠나기가.
낭만적이다.
그래서 버스를 못 탔어. 슬퍼서.
이거 정답이다.
두 번째 힌트를 알려줄게.
어?
서울 버스는 바쁜 일이 많은 줄 알았어.
어? 어? 바쁜 일?
바쁜 일이 많아.
아.
정답! 서울 가는 서울버스를 기다리려고 버스 정류장에 있는데 주위가 혼자 이러고 앉아있으니까 기사 아저씨가 잘 안 보이고 이래서 그냥 지나쳐서 계속 기다려도 지나치고 기다려도 지나치고서 못 탔어.
완전 비슷해.
야.
완전 비슷해. 진짜 완전 비슷해. 진짜 비슷해.
하루 종일 제가 정답!
저기서 이만큼만 바꾸면 돼.
진짜 이거 아니면 이제 안 하겠어.
또 할 거잖아.
정류장.
확실한 얘기는 하지 마요.
뭐 알면서 그걸 자꾸 뻔한 얘기. 앉아 있는데 그 정류장에 내리는 사람만 바로 내려주고 그냥 네가 일어나서 탈락으로 그냥 가버리는 거야.
이거 정답이다. 이거는 왜냐면 이게 시골 출신들이 항상 느끼는 거거든. 당연히 이제 버스가 당연히 쓸 줄 알고 그냥 앉아 있는데 <laughs> 계속 지나가는 거야. 그 이유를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 정답! 이렇게 계속 지나가. 이렇게 정확하게 손을 뭐 이렇게 하거나 해야 되는데 서울 버스들은
왜?
되는데.
가만히 있으면 안 타는 줄 알고 그냥 지나가거든.
내가 아까 얘기한 거 아니야?
아니, 버스기사 아저씨가 못 봐서 못 태웠다.
못 봤다고 그랬어. 전혀 달랐어요.
이렇게 됐잖아.
네.
정확하게 찍어줘.
아니 근데 보통 버스 보면은 이렇게 정류장에서 서지 않네 이렇게 와가지고 이제 탈라고 준비를 하잖아.
사람이 없으면 그냥 지나가요.
그치.
그때 할머니네 댁에서 하루는 잔 거야. 근데 그쪽 버스는 내가 처음 타보는 거지. 근데 애초에 내가 버스를 안 타고 항상 기차나 전철을 탔었어. 그래서 버스에 대한 기본 상식이 없는 상태에서 나는 계속 기다렸어. 하염없이 기다렸어. 버스가 한 3번 지나갔다? 그때부터 이게 뭐지? 싶은 거야. 아니 왜 서울 버스는 왜 사람을 무시하고 가는 거지? 내가 시골에서 온 걸 알아서 무시하는 건가? 난 이 생각을 했어.
예, 예.
그래서 계속 언제까지 쓰나 보자 하고 진짜 난
그치.
버스랑 싸웠네.
계속 나는 기다렸어.
야.
너무너무 억울해서 할머니한테 전화를 했지. 할머니, 버스가 내 앞에 안 쓴다. 날 안 태우고 간다. 난 버스 못 탄다고. 그랬더니 아유, 일어서서 네가 잡아야 된다고. 가는 버스를 네가 잡아야지. 왜 기다리냐 그래서 그때 알았지.
가는 버스, 나 버스.
맞아, 맞아. 손 들어야 돼요.
맞아. 양평에 있는 버스, 그런 큰 버스들은 항상 그 시간에 맞춰서 5분 기다리고 다 사람이 탑승한 후에 가는 그런 버스였어.
그래.
그 예전에는 학교 다닐 때 좋은 일 하려고
마을 버스 느낌이구나.
아니지, 마을버스는
해서 봉변당한 일 많거든.
맞아.
장애에서 내리는 할머니 짐 들어주려고 같이 이렇게 내렸는데 버스 출발해.
그렇지, 그렇지.
근데 주희야, 버스 정류장에 항상 원칙은 서야 되는데 그냥 지나친 거네.
아, 진짜?
그 버스가 좀 이상했네 그때.
자, 이제 내 질문은 여기까지가 끝이야. 이제 너희들이 우리 소원을 들어줄 차례야.
언제부터 우리가 너네 소원을 들어줬지?
소원을 들어준다고 약속한 적이 없는데.
아니, 다들 살면서 이런저런 고민들이 있잖아. 그치? 있지? 그래서 우리 2교시는 인생에 대해 토론을 해보자.
아, 토론 시간을 갖자고?
제일 막내가 여기서 인생에 대해
아니야. 인생에 대해 토론해보자.
해보자.
가자!
가자!